안녕하세요. 경찰 아저씨입니다. 지금 저는 제천경찰 수련원에 와 있습니다. 오늘 교육을 받으러 왔는데요. 지금 12시 반까지 입교해가지고 식사를 하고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둘러볼까요? 이 뒤쪽에는 산도 있고요. 저 안쪽에 본관 건물이 있습니다. 본관 건물 2층에서 지금 식사를 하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이곳에는 이렇게 숙소도 있고요. 이렇게 축구장도 있고 암벽 등반하는 곳도 있네요. 경찰관, 우리는 당신을 항상 응원합니다. 여름에는 물놀이 할 수 있게 이렇게 물놀이 장소도 있네요. 바베큐 할 수 있는 바베큐장도 있습니다. 저 위쪽에 있는 집들은 이제 경찰관들이 추첨을 통해서 1박 2일 또는 2박 3일 지내는 숙소들이네요. 산에 진달래 이런 것들이 많이 피어 있네요. 봄은 봄인가 봅니다. 등산로가 있는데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망대라고 되어 있네요. 산속에 있어서 그런지 뱀이나 벌 이런 것들이 많은가 봐요. 뱀벌 주의하세요 라고도 되어 있네요. 바람결에 진달래가 살랑살랑 흔들립니다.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한번 주변을 볼까요? 아래쪽에 수련원이 있고요.
숙소도 있고 이렇게 산들이 있습니다. 수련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경찰은 전국에 한 7, 8군데 정도 수련원을 운영하고 있어요. 경찰 복지 차원에서 운영을 하는 거고요. 제가 가본 데는 제주, 그다음에 강화 이런 데 가봤는데 여기 제천 수련원은 처음입니다. 교육을 받으러 왔기 때문에 뭐 놀러 온 건 아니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 전국에 뭐 제천뿐만 아니라 뭐 제주에도 있고요. 그다음에 통영에도 있고 뭐 대천 이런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추첨을 통해서 하고요. 뭐 휴가나 아니면 주말을 이용해서 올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뭐 한 2만 원 정도, 하루 1박에 2만 원 정도 하고 있고, 그래서 추첨을 해서 당첨이 되면 와서 한 1박 2일 아니면 2박 3일 이렇게 쉬었다 갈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경찰관은 복지를 위해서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래서 하루 이틀 쉬면서 좀 피로도 풀고 가족과 시간도 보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소리 들리실 텐데 바람이 지금 살랑살랑 지금 불고 있거든요. 그래서 막 머리도 좀 흩날리고 있는데 가족들이랑 왔으면 좀 더 좋았겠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교육받기 위해서 지금 여기 4박 5일 코스로 교육받기 위해서 왔는데 나중에 가족들과 한번 올 수 있도록 신청도 해서 같이 한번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인천에서 오는 데는 한 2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근데 천천히 휴게소 쉬고 뭐 이러면서 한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았고 오는 길에 지금 봄이어서 길에 벚꽃도 많이 펴 있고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공기도 너무 좋고 바람도 좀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를 껐고요. 호텔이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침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제천경찰 수련원이라고 해서 수건도 있는 것 같네요. 아, 수건이 아니라 드라이기네요. 네, 커피는 제가 아까 사온 거고요. 깔끔하고 좋습니다. 밖에 view를 한번 볼까요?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주.